공통영어1 천재 조수경의 3과의 본문 1번 한번 보자. A Korean chief in Nigeria. 나이지리아 한국인 추장이 있대. There is 있습니다. Korean man 한국 사람이 있대. 어떤 사람이냐면 who하고 무슨 격? 주격 관계대명사 되겠네. Became 된 사람이지. The chief of a Nigerian tribe. 나이지리아 부족의 추장이 된, 그치? 사람이 있대. 뭐 때문에? For making huge contributions. 거대한 큰 공헌을 한 것 때문에. 이유의 전치사 for인 거야. 어디에? Nigeria's agricultural and economy. 나이지리아의 뭐와 농업과 경제에 커다란 공헌을 한 것 때문에 나이지리아 부족의 추장이 된 그러한 한국 사람이 있습니다. 문장 구조 보이지? 오케이. 단순한 문장인데 길게 써 있는 거. Here is his story. 여기 있습니다. 뭐가? 그의 이야기가. Dr. Ha는 is an agriculturist. 그지? 농학자래, 농학자. 농학 박사. 어떤 농학 박사냐면 who하고 주격 관계대명사. 전공했대. specialized 했대. In plant breeding. 그치? Plant breeding이란 게 이게 품종 plant 하는 것은 품종 개량이라고 보면 돼. Plant breeding을 전공한 농학자입니다. Growing up 자랐기 때문에. 자 보자. 때문에로 들어가는 건 여기 지금 누구? 분사구문이고 원래대로 해주면 as나 because. Because he 과거지. Grew up right after the Korean War 이렇게. 그래서 누구 분사구문 he하고 he 똑같으니까 지워주면 되고 접속사 지우고 동사 원형에다가 ing에서 분사구문. 해석은 뭐뭐 해서 혹은 뭐뭐 하면서로 해주면 된다. 자라서 어디서 right after 직후에 한국 전쟁 직후에 자라서 자랐기 때문에 그는 알았습니다. What it was like. What like가 이렇게 쓰이면 같이 쓰이면 앞뒤로 이렇게 써 있으면 얘는 누구? How하고 똑같은 거다. How it was. 그것이 어떤지 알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It은 다시 여기서 가주어. To be hungry가 여기가 진주어. To be hungry 배고프게 되는 것이 how was, 그치, what was like 어떤 것인지. How로 바꾸면 좀 더 문장 편해져. How it was to be hungry. 다시 how to be hungry was. 어떠한지 뭐 하는 것? To be hungry 배고픈 것이 was 어떠한지를 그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원했습니다. 돕는 것을 원했습니다. 누구? 사람들을 돕는 것을 원했다고.
지금 여기서 돕다가 동사로서 people이 목적어지. 사람들을 돕는 것을 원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면 in need 하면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 People in need. In need 어려움에 처한이라는 표현으로서 모든 게 다 필요한 상황 안에 있는 것, in need 필요 속에 있는 것, 오케이, 어려움에 처한. In 1971, 1971년에 he was given 그는 주어져 진 거지. Two opportunities 두 번 두 가지 기회들이 주어졌습니다. 여기는 직접 목적어였고 수동태가 된 거지. 사형식 수동태. Work 일하는 거 for Cambridge University or for the International Institute of Tropical Agriculture in Nigeria. 그대로 해석하면 자 보자. 캠브리지 대학교에서 일하는 것과 for 다음에 1번, for 다음에 2번 The International Institute of Tropical Agriculture in Nigeria. 그대로 하면 국제 연구소 뭐의 열대 농업 연구소. 국제연구소인데 열대 농업의 국제연구소, 국제열대농업연구소 어디에 있는 나이지리아에서 거기서 일하는 것, 이 둘 중 하나였습니다. 기회가 두 가지 있었다고. On his way to, on one's 여기에 보통 이렇게 소유격 쓰이는 거야. 어디 어디로 가는 도중에, 캠브리지 대학교로 가는 도중에 for job interview 구직 면접이지. 면접을 위해서 캠브리지로 가는 도중에 he 그는 먼저 멈췄습니다. In Nigeria. 나이지리아에 먼저 들렀습니다. Stop in 했대. 들르다. 나이지리아에 먼저 들렸습니다. There 거기에서 he saw the country. 그는 봤습니다. 자, 잠깐만. 그는 봤습니다. 접속사 that이 돼야 돼. The country가 had been 비동사지 destroyed 파괴되어졌던 것을 봤다고. 여기는 지금 시제가 뭐야? 대과거니까 여기가 과거고 파괴되어진 게 먼저 일어난 사건인 거고 본 게 나중에 일어난 사건인 거죠. 그래서 대과거 확인할 수 있어야 돼. 그는 봤습니다. 그 나라가 파괴되어진 것을 by a civil war 뭐에 의해서? 내전에 의해서. More than 2 million people 뭐뭐 이상이지. 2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had died 죽었습니다. And more than 뭐뭐 이상 half a million people 그치? 뭐 half a million people이니까 50만 명이지. Half a million 50만 명의 사람들이 were starving, starve 굶어 죽다, 굶주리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닥터 한은 원했습니다. 뭐 하는 것? To rescue, 구조하는 것을 원했습니다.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누구를 구조하는 거야? Rescue Nigerians. to부정사의 목적어지. 나이지리아 사람들을 구조하는 것을 원했습니다. 뭐로부터? From hunger. 배고픔으로부터 나이지리아 사람들을 구조하는 것을 원했습니다. 그래서 he persuaded, 그는 설득했습니다. His family를, 그의 가족을 설득했고 그리고 move to, 이사하다. 어디로? 나이지리아로 이사했습니다. 까지 본문 1 마무리하고 본문 2번 가보자.